18번 화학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CaC2를 변형시킴에 따라서 어떻게 물질이 만들어지냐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카바이드죠. 카바이드에 물 넣으면은 아세틸렌이 나오죠. 이 아세틸렌을 철하고 같이 반응시키면은 두둥 뭐가 나올까요? 바로 부가중화한 벤젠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많이 틀리죠. 벤젠이 몰라서. 이 벤젠에 H2SO4 넣으면은 벤젠술폰산이 나오게 되겠죠. 자, 반대로 이 아세틸렌에 물을 넣게 되면은 뭐가 나오게 돼요? 비닐 알코올이 나오게 됩니다. 이건 뭐 암기를 해줘야 하는 부분이 되겠죠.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은 기출에서 하면 안 되니까 혹시 듣는데 모르겠다 하면은 다시 복습을 해야 돼요. 얘는 불안정하니까 아세트알데히드로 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알데히드가 산화되면은, 알데히드 산화되면은 뭐가 돼요? 카르본산이 되죠. 그래서 아세트산이 뭐가 되겠죠? 아세트알데히드에서 아세트산. 그럼 아래 설명 봅시다. A는 C의 삼중결합을 갖는다. 맞죠? B는 방향족 화합물이다. 벤젠이니까 방향족 화합물 맞죠? C는 물에 녹아서 산성을 띈다. 술폰산 산성 맞죠? D는 히드록시기를 갖는다. OH 있으니까 히드록시기 갖는 거 맞죠? E는 메탄올을 산화시키는 것으로 얻어지는 것과 동일하다. 아세트알데히드는 탄소가 두 개예요. 근데 메탄올은 탄소가 하나잖아요. 일가 알코올을 산화시키면은 알데히드가 되는 건 맞는데 이 메탄올을 뭐로 바꿔야 돼요? 에탄올이라고 표현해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2가 틀렸다 가 되고, F, NaHCO3랑 반응시키면 탄산보다 강한 산이니까 수소가 발생하게 되겠죠. 이산화탄소 CO2랑 H2O가 형성되게 되겠죠. 이거 뭐 너무 유명한 뭐예요? 약산의 염과 강산이 만나면은 강산의 염과 약산, 탄산이 유리된다 라고 하는 그 반응을 물어보는 문제가 돼서 반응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NaHCO3보다 약한 산은 페놀이에요. 그래서 페놀하고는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추가적으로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